맥라렌 문은 왜 이렇게 위로 열리고 페라리의 문은 왜 이렇게 옆으로 노멀하게 열리는지. 안녕하십니까, 압구정시골쥐입니다. 오늘은 두 대의 차량을 우리 구독자분들의 궁금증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페라리458 이탈리아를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맥라렌 650S 스파이더 모델을 준비를 했습니다. 두 차량의 공통점부터 한번 따져보죠. 굉장히 마력대가 높은 고마력 슈퍼카다. 그리고 흔히 길거리에서 볼 수 없는 차량들이다. 근데 그런 공통점들을 빼고 여기서 가장 큰 차이점을 찾을 수 있는 두 모델이 있습니다. 그냥 외면적인 모습에서 가장 차이점을 보이는 부분이 뭐냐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물어봅니다. 제가 페라리에서 내릴 때도 물어보고 맥라렌에서 내릴 때도 물어봅니다. 압구정시골쥐형, 페라리는 문이 위로 안 열리네요. 페라리는 혹은 문이 옆으로 열리네요. 압구정시골쥐형, 맥라렌은 문이 왜 위로 열려요? 지하 주차장에 댔을 때 맥라렌은 옆에 자리가 부족해가지고 문이 저렇게 열려가지고 좀 불편하겠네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근데 저는 문을 접근하는데 지하 주차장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왜 이렇게 설계가 되었을까? 저도 궁금해요. 그래서 일단은 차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laughs> 맥라렌 차키로는 <laughs> 페라리를 열고 페라리 차키로는 맥라렌을 열고 있었어. 아이고. 자, 그래서 맥라렌 문은 이렇게 왜 이렇게 위로 열리고 페라리의 문은 왜 이렇게 옆으로 노멀하게 열리는지 제가 궁금증에서 접근해 가지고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일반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우리 페라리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타고 다니는 승용차의 문하고 똑같이 열립니다. 하지만 여기에 그 문 쪽에 프레임이 리스가 돼 있어요. 프레임이 없고 유리창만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닫을 때 슈퍼카들은 예절이 있어요. 요 차체를 잡고 이렇게 닫아 주셔야지, 우리 여성분들이 내릴 때 요 유리를 잡고 밀게 되면 이 유리가 깨지거나 박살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자국도 많이 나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약간 주의해야 될 예절이라고 할 수 있고요. 왜 이렇게 일반적으로 문이 열리느냐, 그 이유는 간단해요. 이 차량을 구성하고 있는 차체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페라리 같은 경우에는 이 차체가 이렇게 뼈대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렇게 위에 뼈대가 있고요, 여기에 뼈대가 있고, 여기에 뼈대가 있고, 이런 식으로 FRP나 카본을 입히는 방식으로 제작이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설계 당시에 타는 공간 쪽이 이렇게 넓지가 않아요. 일반 승용차에 비해서는 넓지만 옆부분이 그렇게 넓지 않아서 문을 이렇게 설계를 하더라도 타고 내리는 데는 크게 불편함이 없어요. 제가 한번 타볼 테니까 보세요. 이렇게 탈 때 여기 턱이 낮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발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승용차 타듯이 이렇게 타고 운전석에 앉아서 그냥 닫으면 돼요. 그리고 내릴 때도 문을 열고 턱이 낮기 때문에 이 상태로 나가서 이렇게 내리고 타면 됩니다. 그래서 설계 자체가 페라리의 문을 굳이 위쪽에 달지 않아도 타고 내릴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물론 저는 페라리의 문짝도 이렇게 시저 도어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방식, 맥라렌의 버터플라이 도어처럼 위로 올라가는 방식, 그렇게 바뀌었으면 더 좋고 고급스러웠을 텐데 아무래도 거기에 필요한 뭐 보강 작업과 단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458 모델은 이런 식으로 출시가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맥라렌이는 왜 버터플라이 도어를 채택을 하고 있을까? <laughs> 보시다시피 우리 맥라렌은 버터플라이 도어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열면 나비 모양처럼 문이 열리는 거죠. 이게 과연 그냥 멋만을 위해서 맥라렌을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멋보다는 사용자의 편의성과 설계상의 버터플라이 도어를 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것들을 알아보는데 그냥 몸소 체험해보면 돼요. 그냥 제가 타보면 되죠. 왜 그런지 그냥 확연히 드러날 거예요. 자, 제가 한번 타볼게요. 이 상태에서 제가 <laughs> 타보는데 일단은 이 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높고 그리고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탈 수 있는 공간이 내가 볼 때는 한 1m도 안 돼요. 한번 타보면 이 뚜껑을 열고 타야 되나? 이렇게 거의 림보를 하듯이 타야 됩니다. 림보를 하듯이. 그냥 타기에도 힘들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맥라렌은 차체를 만들 때 카본 tub라는 그 설계를 채택을 했습니다. 욕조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맥라렌의 바디를 U자식으로 이렇게 욕조식으로 이렇게 쭉 앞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욕조처럼 되니까 여기가 밑에서부터 위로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탈 수 있는 공간이 좁아졌어요. 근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죠. 만약에 이 문이 이렇게 버터플라이 도어로 열리는 것이 아닌 옆으로 열린다고 가정을 했을 때 과연 이렇게 턱이 높은데 탈 수 있는 공간이 나오냐는 거죠. 옆으로 열었을 때 탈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한정돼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맥라렌 회사에서는 버터플라이 도어를 채택함으로써 여기에 공간을 좀 많이 확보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야, 니들 타기는 좀 힘들겠지만 그냥 이런 식으로 림보 하듯이 이렇게 다리부터 넣고 다리 한 짝을 가져가는 방식으로 차량을 탑승을 해라. 그래도 이게 플라잉 도어이기 때문에 옆으로 미는 문보다는 이쪽에 공간이 많기 때문에 너희들이 이렇게 타고 내릴 때 큰 제약을 받지 않잖아. 이런 식으로 설계를 진행을 한 거예요. 이게 우리가 자동차 이야기 속으로 깊게 들어가지 않는다면 디자인만 보고 혹은 풍자와 소문만 듣고, 아, 이건 이렇게 만들었겠지, 그냥 멋만 부리려고 만들었겠지, 쓸데없는 저런 것들을 멋 부리려고 만들었을 거야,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데, 우리가 조금만 검색해보고 다가가 보면 자동차들의 설계, 그리고 감성, 자동차들의 특징, 자동차들의 아이덴티티 같은 것들을 뒤집어보고 까보면 각각의 그런 스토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스토리를 깊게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재미난 컨텐츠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는 점을 가지고 흔히들 말하는 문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앞으로도 저 재미난 컨텐츠 가지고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